오송 지하차도 사고 현장에서 가까스로 빠져나온 한 부부가 제공한 차량 블랙박스 영상엔 당시 긴박한 상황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. 사고 당일 아침 여덟 시 삼십오 분 지하차도엔 이미 물이 들어차기 시작했습니다. 일단 조심스레 지하로 진입하는데 앞차들이 일제히 비상등을 켜며 후진하기 시작합니다. 바퀴까지 수위가 올랐지만 아직 이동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이던 그때 난간을 넘어 흙탕물이 쉴 새 없이 쏟아지며 차량이 더 이상 말을 듣질 않습니다. 결국 중앙 분리대를 들이받고 급류에 휩쓸려 물에 뜬 채 회전하는 차량. 가방을 맨 남성이 중앙 분리대를 타고 가는 걸 보고 해당 부부도 차량을 버리고 함께 빠져나오면서 화를 면했습니다. 혼자 남겨진 차량은 금세 물이 차올라 완전히 잠깁니다. 침수까지 걸린 시간은 단 팔 분. 긴박한 순간에도 구조나 통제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
뉴스에 지식을 담다 스프, 저 주시은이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. 에스비에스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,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